이제 집에 가.
위에 티비 올려놔도 되게 예쁘겠다.
저거 두 개 사면 되게 좋겠다, 저렇게.
근데 약간 회색깔이네?
음, 예쁘네.
그치? 음, 예쁘다.
음, 이거 되게 좋다, 그치?
음, 이런 것도 예쁘다.
이거 근데 되게 가격 괜찮다.
어, 근데 되게 천천히 낮추는 거야?
어, 그 하드웨어가 그거, 그게 들어가는 그러게.
어, 예쁘다. 근데 저거 좀 귀엽긴 하다.
그래. 시- 비싸, 십이만 원이야.
근데 둘 데가 없어.
어.
엄청 많다. 유리가. <laughs> 근데 저게 조금 길어. 내가 쓰기.
이거 귀엽다.
그래서 접이식 하나 쓰고 스툴 그냥 바지 쓰고 너 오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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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예쁜 것 같아.
의자?
근데 여기 옆에 저런 게 있어서 높아 보이는 걸 수도 있어.
그런가?
음. 저거잖아.
나도 이런 거 조금만 그냥 살까 하나? 플라스틱 같은 거 너무 좋겠다. 나 이거 하나 해야겠다. 그 신발장 밑에 들어가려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높이가.
신발장 밑에 두면 좋을 텐데. 그 화장대는 아니지만 이것도 깔끔하고 예쁘다.
어, 근데 이거 되게 이게 좋아.
뭔데? 어머.
마지막에 슉 하고 그 쿠션 기능 있어.
그러네. 이거 예쁘다.
여기는? 우와, 되게 넓다, 근데. 그치? 이거 지금 할인해서 사만 구천 원이야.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여기다 티비 올리면 어때?
이거 진짜 예쁜데?
별론가?
와, 이거 팔찌 재료인가? 뭔가 팔찌 재료 같이 생겼다. 아이스 커피랑 닭가슴살 샐러드랑.
딸기 치즈케이크도 있다. 아까 밥 먹다가 반한 컷. 이거 얼마야?